오셨으니까 좀 앉아보십시오.
아이,
좀 앉아요. 앉아요.
왜 간다는데 왜 자꾸.
아니, 좀 앉아보십시오.
아이, 정말. 맞는 것 같은데.
기획부동산 아닙니다, 선배님. 제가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남자네.
근데 선배님이 네 여자냐 물어봤을 때 제가 어떻게 대답할까요?
증명을 하면 되지.
아니, 저 여자가 아닙니다. 그 외에 어떤 답변이 필요할까요? 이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보여드려야 됩니까?
이거 무슨 나훈아냐? 아, 그러니까 간다고 생각할 필요 없이.
선배님. 아이, 선배님. 아이, 선배님 앉아보십시오. 그래서 만약에 기획부동산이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 11년 동안 이 입주 때부터, 이 건물 입주 때부터 11년 동안, 올해가 창립 11주년이었습니다.
아, 얘 진짜 왜 이렇게.
근데 선배님 생각하는 그런 기획부동산이었다면은 이 자리에서, 같은 자리에서 상호 한번 안 바꾸고 여기 있을 수 있겠습니까, 선배님? 그리고 제가 이래봬도 제가 삼성맨입니다. 그때 엄청난 자긍심을 가지고 근무를 했는데요. 그때 현대가 있었지만 현대맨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대우가 있었지만은 대우맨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삼성맨, 대삼성맨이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근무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선배님, 만약에 대삼성맨 출신이 기획부동산이라는 3년 동안 여기서 근무를 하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 뭐 하는 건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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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해봐. 뭐 하는 건데, 그랬어? 뭐 땅을 뭐 어떻게 한다? 기획부동산이 아니다. 뭐 하여튼 여기까지 왔으니까 뭐 이야기는 들어봐야 되겠지. 그러면 너들은 땅을 뭐 어떻게 한다는 거야? 땅을 어떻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돈을 벌게 해준다는 거냐? 뭐 어떻게 한다고?
저희 회사 상호가 와우리츠입니다.
응,
이 리츠가 Real Estate Investment Trust, 부동산 투자 신탁을 뜻합니다.
응,
그래서 주식이나 증권도 투자 신탁으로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그것은 사실 그 전문가한테 맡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간접 투자거든요.
응,
그래서 원금도 날릴 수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는 직접 우리가 내가 와서 직접 투자를 하는 거니까 등기권리증도 받으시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 등기권리증을 받으니까 설령 뭐 회사가 망해 없어지더라도 내한테 등기권리증이 있잖아요.
응.
그럼 이걸로 그게 돈 되는 땅이고 좋은 땅이라면 얼마든지 내 재산으로 보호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 땅을 내한테 개별 등기를 해주는 거야?
그렇죠. 다 개별 등기를 해서 그렇게 각자 재산권 행사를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토지는요, 내 재산을 새는 것을 막아주는 그 잠금장치라고 하잖아요. 저희 회사 상호 뒤에 리츠가 붙습니다. 리츠라는 말은 Real Estate Investment Trust, 부동산 <laughs> 투자 신탁을 뜻합니다.
너, 저 시골에서 영어 배웠구나.
<laughs> 근데 발음이 좀 그렇습니까? 좀 아무튼 제가 그 영어 발음, 영어를 요즘 잘 안 쓰지 않습니까?
<laughs> 응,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리츠, 물론 뭐 주식, 증권 이런 데도 리츠를 쓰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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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는 증권이나 주식은 간접 투자잖아요. 전문가한테 이제 우리가 맡기지 않습니까?
응, 응, 응.
그러면 원금도 날리 모을 수도 있고, 사실은 그런 불안한 감이 있지만은 우리는 부동산 투자 신탁은요, 만약에 회사가 망하더라도 설령 우리 등기권리증을 받는 직접 하는 직접 투자거든요. 그래서 이 등기권리증만 있으면은 뭐 돈 되는 땅이라면 회사가 망해도 내가 이걸 재산권 행사를 그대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는요, 이 재산을 새는 것을 막아주는 잠금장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게 개개인들에게 다 개별 등기를 해주는 거야?
아, 그럼요. 그 개별 등기를 다 해주죠. 선배님 지금 아파트 살잖아요.
응, 응,
아파트에 뭐 101동에 살든 201동에 살든 각자 다 개별 등기를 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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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내가 팔려고 할 때 뭐 서로 내가 뭐 그 허락받고 팔고 그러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땅을 뭐 경매를 이렇게 받아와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
예. 그러니까 혼자서 또 하려면은 15억, 20억 돈이 큰 돈이 들어가니까 어떻게 보면 소액으로, 그러니까 부자들 뿐만 아니라 서민들도 이렇게 토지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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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우리 회사가 이제 그렇게 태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아파트도 25평 사는 사람, 뭐 34평 사는 사람, 50평 사는 사람 이렇게 다방면으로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살지 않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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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2천만 원 투자한 사람, 5천만 원 투자한 사람, 1억 투자한 사람 이렇게 어울려서, 내 혼자 할 수 없으니까.
응.
그러니까 어울려서 이렇게 회사가 주축이 돼서 펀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이 어블러스라는 말을 사람들이 아나?
<laughs> 아, 제가.
어블러스가 뭐야, 어블러스가? 그러니까 여럿이 이제 이렇게 같이 큰 땅이 있으면 작은 돈 낸 사람, 큰 손 낸 사람 이렇게 다 함께 어울려서 돈을 해가지고.
예, 그런데 각자 개별 등기를 다
그러면 그 내가 돈 낸 만큼의 지분 등기를 받는 거야?
지분을 가지고, 예, 지분을 갖는 거죠.
등기를 받는 거야?
근데 각자 다 재산권 행사를 할 수 있게끔 그 법적으로 그렇게 다 이렇게 보장이 돼 있습니다.
응. 그러면 나중에 예를 들어서 저 큰 덩어리의 땅을 나는 급해가지고 이거를 내가 어찌됐든 빨리 그냥 내가 매매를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제가 101동에 아까 사는지 물어봤지 않습니까?
응.
101동에 사는데 201동에 허락받고 팔고 그러지는 않지 않습니까? 아파트도.
아, 그럼 자기가 그냥,
똑같이, 예, 제가 팔고 싶을 때 그냥 팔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3년 이내에 팔면 양도소득세가 60% 이상이 되다 보니까 세금 문제 때문에 그냥 좀 가지고 있게끔 저희들이 이제 하고, 또 판매할 때까지 우리가 팔았, 이렇게 분양했다고 내몰라를 하는 게 아닙니다.
어, 어,
우리 회사가 다 그분들의 이 인적사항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누구 회사는 기획부동산하고 다른 점이 뭐야?
기획부동산은요, 물론 기획부동산이 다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응,
그런데 간혹 회사들이 뭐 뱀도 못 올라가는 산을 판다든지 <laughs> 그리고 또 비오톱이라고 있습니다.
응, 응. 뱀도 못 올라가?
생태보존지역이라고 해서 비오톱이라고 있는데 그런 걸 속에서 파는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싸잡아서 욕을 먹는데요.
응, 응,
사실은 그 영업 행태는 똑같습니다.
응,
그렇지만은 우리가 진품이 있으면 짝퉁이 있듯이요.
응.
이런 정직하게 이렇게 이제 영업을 활동을 하시면서 많은 분들한테 재산 증식을 할 수, 재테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회사가 있는 반면에 또 그런 또 안 좋은 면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이 일을 해보니까 그런 경험이 있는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뭐 대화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럼 이 회사는 어디, 저, 뭐 강원도, 제주도, 전라도 다 하는 거야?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회사는 10년에 선배님은 10배 오르는 게 좋습니까?
응.
아니면은 3년에 3배 오르는 게 좋습니까?
뭐 두 개 다 장단점이 있겠지만 우선은 뭐 3년에 3배 오르는 게 낫지.
그래서 저희들 회사는 이 부동산 토지는요, 수익성, 안정성에 대해서는 누구나가 인정을 합니다. 근데 환금성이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될 수 있으면 3년에 3배 오르는 것을 목표로 해서 수도권 호재지역, 특히 이제 뭐 개발하면서 이제 확정이 돼가지고 보상해주는 그 시점에 딱 들어가서 정말 돈 되고 알짜배기 땅을 쪽집게처럼 잘 찍어 옵니다.
요새, 그래? 요새 그 보니까는 뭐 화성, 저쪽에 아산 이쪽에 난리던데.
그러니까 이제 수도권만 고집하는 이유가 환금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아까 이야기한 대로 황.
황금성이야, 환금성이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제 내가 투자하는데 아까 3년에 3배 오르는 저희 회사는 이제 그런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많은 우리 이 자리에서 11년 됐다고 했지 않습니까?
리턴 되돌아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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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은 분들이 이제 그걸 수익을 얻어봤잖아요.
음,
그러니까 소개도 하고 또 이 회사가 우리 회사 보시면 이 사원이 신뢰는 생명이다 했죠.
음, 음.
이걸 이제 믿고 이제 우리 회사에 이제 고객층이 쌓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 뭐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기획부동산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긴 하다마는 그러면은 네가 뭐 이렇게 사람들한테 돈을 좀 벌게 해주고 싶다. 그 사람도 돈을 벌고 싶다. 그러면 어떤 절차를 밟고 어떻게 해야 되냐? 네가 그럼 땅을 어떻게 언제 뭐 이렇게 고객들에게 이런 땅이 있습니다 하고 어떻게 알리냐?
그러니까 저희들은 보통 한 달에 한 건 정도 이렇게 합니다.
응, 응,
그래서 수도권 호재 지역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개발이 확정돼서 보상이 시작되는 그런 시점에서 우리가 3년에 3배를 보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응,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고객들은 수익을 얻어봤잖아요.
응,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신뢰가 쌓인 겁니다.
응, 응.
그래서 보통 한 건 하고 끝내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러면 돈을 이제 벌고 싶던 사람들은 이 방송을 보고 내한테 연락이 오면 준서 전화번호를 가르쳐주면 되는 거야?
얘한테 아, 이 방송 봤는데요. 저도 돈 좀 벌고 싶어요. 땅 좀 뭐 좋은 거 있어요. 그러면은 이준서한테 연락을 하라고 이준서 전화번호를 가르쳐주면 되는 거야?
예, 그렇죠. 전화 오면은 이제 우리 회사
그럼 관리 잘 하나?